이거는 더본코리아를 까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아이피오 기업들의 산정 방식에 대해서 제가 너무 없어서 얘기하는 건데, 자, 오늘은 더본코리아가 다음 달에 상장을 하는데 어, 온라인상에서 굉장히 화제가 돼서 이 기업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더본코리아가 청약 경쟁률 칠백칠십삼 대 일이 나왔는데 우리 사주는 미달이 나왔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을 좀 더 말씀드리면 내달 육 일 상장하고요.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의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공모밴드 상단 및 상단 초과 가격을 제시했습니다. 언뜻 이것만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자율 확약, 그러니까 내가 기관이 오래 보유하겠다, 의무 보유 확약률이 십 퍼센트대 초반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사실 기관 입장에서는 의무가 아닌데, 한마디로 이제 어, 먹튀 하나 안 하나, 그냥 익절하고 도망가냐 아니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자기 기관들이 그냥 아 우리는 그러지 않겠다 그냥 이렇게 먼저 공표하는 건데, 어, 이런 기관들이 십 퍼센트 초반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다 팔겠다는 얘기죠, 나머지는. 그죠? 예, 그리고 보통 이게 십 퍼센트대 초반 나오면 뭐 대주주랑 어떤 특수한 이, 어떤 관계가 형성이 돼야 이걸 하는 거지, 어, 더 이상, 어, 이 정도 수치로는 뭐 장기 보유하려는 기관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이렇게 하는 기관들이 어떤 거냐면은 이 더본코리아 이 기업이랑, 어, 지속적으로 좀 그 아이비를 할 때 좀 먹거리가 있는 기업들, 아무래도 이번에 한국투자증권이나 엔에이치투자증권이 그렇게 일부 물량을 했을 가능성이 있죠. 이렇게 해두면은 기업이 좀 체면치레 좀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향후에 뭐 예를 들면 그 직원들이 주식 계좌를 틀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퇴직연금을 줄 수도 있고, 아, 기업을 하나 뚫어 놓으면은 굉장히 영업할 것들이 많아지는데 이런 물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모가는 희망범위 상단보다 높은 삼만 사천 원에 확정돼서 이슈몰이는 확실하게 됐고요. 공모금액은 천억, 예상 시가총액이 한 오천억에 가깝게 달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최대주주 백종원 대표가 지분이 육십 점 칠팔 퍼센트고요. 백종원 대표는 전체 보유 주식 중에 칠십 퍼센트에 대해 이 년 육 개월의 락업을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안 해도 되는 건데 그냥 본인이 이제 이 년 육 개월간 어, 이거 정말 내가 보유하겠다, 나 우리 회사 주식 좋다, 이렇게 좀 의사표명을 한 건데, 저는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왜냐면 일단, 어, 이 년 육 개월간의 락업을 걸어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뭐, 뭐 뭔가 신뢰를 좀 쌓는 것처럼 하고 청약 경쟁률을 높여서 가격이 올라가면, 글쎄 일단 뭐 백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락업 관계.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이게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 왜 이렇게 했어야만 하는가에 대한 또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백 대표님은 이제 이 년 육 개월간 락업을 거시기로 하셨고요.
관련법상 최대 주주는 이제 육 개월밖에 안 돼요. 그래서 육 개월 지나면 다 팔 수 있는데, 일단 본인이 그렇게 대부분의 물량을 락업을 걸겠다고 했고, 그리고 어, 육 개월 후부터는 이제 웬만하면 본인이 칠십 퍼센트 락업 건다고 했으면 그럼 웬만한 물량 나오겠죠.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건데, 근데 또 육 개월 후에 또 이 회사가 굉장히 에스엔에스에 민감한 회사이기 때문에 분위기 봐서, 예, 정 뭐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은 안 팔 수도 있는 거지만 웬만하면 팔 것 같다. 이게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 valuation을 놓고 보면 가장 핵심은 이거예요. 가맹점수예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어, 프랜차이즈 사업, 그 다음에 뭐 에이치엠알 같은 간편식 같은 어떤 상품 매출, 그 다음에 호텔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 공통적으로 마케팅에 능한 회사고 마케팅이 valuation이 될 수밖에 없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매출은 가맹점인데, 여기 이 전자공시에 놓고 보면 여기 가장 큰 핵심이 시대적인 관심이 독립형 창업으로 갈 것이냐, 프렌치 창업, 프랜차이즈 창업으로 갈 것이냐, 이 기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기 전자공시에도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가장 핵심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가맹점주한테 받는 가맹금, 그리고 로열티를 수취하는 수수료 매출이 이 회사의 valuation 핵심이기 때문에 가맹점이, 그러니까 매출이 성장하고 이익성이 좋아지려면 가맹점이 계속 순증이 돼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어, 이게 valuation이 참 왜 공모가, 그 상장 기업들이 상장하면 떠-, 떨어지냐면은 그 valuation을 계산할 때 엘티엠, 그러니까 최근 사 개 분기만 그 재무제표를 봅니다. 근데 이게 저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사, 일 년 그 바짝 뭔가 매출 몰아넣기 하고 그걸로 valuation을 하면 대부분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매출을 그냥 뭐 끌어다 씁니다. 그냥 푸시를 해서 쥐어짜서 매출을 하고, 그리고 상장을 한 다음에 valuation을 받고 어떻게 돼요? 그 매출이 성장이 안 나오죠. 그래서 매출 줄어들고 막 기대감에 여러 뭐 이렇게 인기몰이 했던 것들 나중에 다 차익 실현 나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고질적인 병폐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이런 거를 고칠 생각이 전혀 없는 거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알아두실 거는 사 개 분기만 봅니다. 사 개 분기. 그래서 우리나라에 상장하는 기업들의 대부분은 그 상장 직전에 그 공모가를 높이기 위해서 매출 몰아넣기를 하는 그런 경향이 너무나도 큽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 주식 신고서에 보면은 예상 매출 있잖아요. 그 후에 공모 후에 그거 나중에 한 삼, 사 년 지나서 비교해 보면은 거의 맞지 않습니다. 하여튼 이런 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 더본코리아는 가맹점부터 로열티를 수취하는 수수료 매출인데, 어, 가맹금이 또 valuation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확장이 돼야 된다는 거, 어, 반드시 잊-, 잊으시면 안 됩니다. 독립창업과 프랜차이즈 창업을 제가 여기 비교해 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더본코리아 가맹점수 추이인데 여기 굉장하죠. 어, 이천이십이 년이 이천오백 개, 이천이십삼 년이 이천칠백 개인데 이천이십사 년 반기가 이천구백 개까지 늘어난 거죠. 그래서, 어, 순증이 꽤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과연 이것이 지속적인가, 어, 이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혹시 이 회사를 장기 투자하고 싶으신 분은 그냥 valuation 벌, 벌 거 없고 더본코리아 가맹점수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회사에 제가 보니까 리스크가 좀 커요. 그리고 이 회사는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valuation에 의한 장기 투자 이런 회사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여론몰이, 이슈몰이, 테마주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 첫 번째, 일단 주 고객이 굉장히 에스엔에스에 민감한 트렌드 세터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성 비율이 남성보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여성 비율이 많은 거는 우리가 또 뭘 생각할 거냐면 에스엔에스를 <laughs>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어, 에스엔에스에 좀 굉장히 광범위하게 퍼지면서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게 아무래도 남성보다는 여성 측, 측면이 더 많고요. 그 다음에 연령별 고객별 추이가 삼십 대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에 특화되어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이버가 주가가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십 대 고객 매출이 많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 우리가 한국의 인구 구조를 놓고 보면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이후로는 이십 대, 십 대가 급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더본코리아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특화된 기업들의 특징이 향후 십 년, 이십 년을 보면은, 어, 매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 전체적인 다른 쪽에서 뭐 사업을 열심히 하겠지만 지금 있는 주 고객층의 수는 분명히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트렌드에 민감한 고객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반면에 폭발적인 성장도 하기 좋습니다. 하지만 폭발적으로 시-, 인기가 식을 가능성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저는 좀 우려하는 게 지금 흑백요리사가 엄청난 이슈가 됐잖아요. 근데 흑백요리사가 나오고 나서 상장한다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예를 들면 그 다음에 보여주기가 힘들잖아요. 흑백요리사 바로 비슷한 게 나올 수가 없지 않을까요? 예, 그런 걸 제작하는데도 좀 시간이 겨-, 걸리고. 그래서 저는 보통 이런 종목을 투자하게 되면은 흑백요리사 같은 게 나오기 전에 사지 나온 후에 사지는 않습니다. 자, 이거는 회사 자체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케팅의 경쟁력이라는 거를 전자공시에 굉장히 많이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어, 가맹사업본부 영업전략을 보면은 어, 배달앱, 플랫폼 제휴, 이슈 선점 및 브랜드 이용, 엠지세대 타깃 강화. 아니, 이거는 제 분석이 아니라 그냥 회사가 이렇게 써놨어요. 이슈 선점과 브랜드 이용, 이게, 어, 이 회사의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반면에 이슈가 네거티브하게 갈 때, 어, 이 회사는 굉장히 걷잡을 수 없이 주가는 빠질 수도 있는 리스크가 분명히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의심하는 바는 이거예요. 사고 하나 터지면 감당할 수 있을까? 여기 투자 설명서에도 보시면 지금 뭐 연돈 돈까츠에 대한 리스크를 써놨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더본코리아에 대해서 이슈 제기를, 그러니까 리스크에 대해서 가장 우려를 표할 수 있는 것들이 다브랜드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다브랜드 전략이라는 거는 이 더본코리아는 자꾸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아니, 리-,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해서 경기가 좋아질 때나 안 좋아질 때나 이슈가 바뀔 때 모든 거를, 어, 저기 매출을 최대화하는, 극대화하는 포트폴리오 다변화 전략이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조금 그 생각이 다른 게, 그거는 회사 입장인 거예요. 그건 회사 입장이지 프랜차이즈 점주 입장이 아닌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좋아, 그러면 뭐 나는 이제 더본코리아 프랜차이즈 뭘 하나 했어요. 근데 이게 유행이 이제 지났단 말이야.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괜찮아. 왜냐면 브랜드가 너무 많아서 어, 유행이 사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유행을 타는 것도 갖고 있어서 회사는 돈을 벌겠지. 하지만 나는 어떻게 돼? 유행이 지났는데. 그리고 회사가 더 핫하고 시장 성장성이 좋은 브랜드를 밀고 있으면 나는 어떻게 돼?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이 어, 회사 입장에서는 좋은 건데 프랜차이즈 점주 입장에서는 분명히 우려할 만한 분이고, 이게 나중에 사고가 터질 가능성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보시면 대표 브랜드의 점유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홍콩 반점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십 퍼센트대였는데 지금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고, 그리고 역전우동도 이 년 전에 삼십구 퍼센트였는데 지금 지-, 저기 점유율이 이십삼 퍼센트. 그 말은 뭐냐면, 제-, 제가 이제 백종원 대표님 그 손석희 아나운서님이랑 그 토론하는 것도 봤는데 좀 억울하다고 많이 얘기를 하시고, 그 저도 제가 그 외식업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사-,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이거, 이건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기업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이 프랜차이즈를 종사를 하고 있는데 다 잘할 수 없잖아요. 물론 회사가 못하는 사람을 다 챙길 수는 없지만 이 인생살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잘하는 사람이 있고 못, 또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못하는 사람이, 어, 회사의 불만을 토로하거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회사가 얘기했잖아요.
어, 이슈몰이가 경쟁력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안 된 사람들이 이슈, 네거티브하게 이슈몰이하면 어떻게 대응할 거예요? 그죠? 어, 그런 리스크도 분명히 있고, 아니 지금 보면 대표 브랜드 점유율이 떨어지고 있는데 회사가 계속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서 새로운 사람을 유치하면 돈을 벌지만, 그러면 내가 여기 속해서 오랫동안 제대로 장사하고 싶은 사람들은 계속 없어지고 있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은 분명히 리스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우리나라 아이피오 그 산정, 가치 산정 방식에 엄청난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보통 이제 상대적 피이알이랑 디씨에프 모델을 합니다. 그래서 디씨에프 모델은 이제 미래 현금, 현금을 이제 할인해가지고 가치 산정을 하는 거고, 상대적 피이알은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더본코리아랑 가장 비슷한 기업이 뭐냐? 그러면 뭐 씨제이다. 그럼 씨제이의 피이알이 얼마냐? 뭐 열다섯 배다. 그럼 우리도 열다섯 배. 뭐 이런 거거든요. 이 상대적 피이알의 핵심은 과연 비교 대상 그룹군이 정말로 보편 타당한가? 진짜 제대로 이 회사랑 비교가, 비교가 될 수 있나? 이거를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제가 볼 땐 말도 안 되는 기업들을 선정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뭐 이 보통 이제 어, 주관 회사가 어, 이 대상 기업들을 선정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했고 얼마나 타당한지 막 굉장히 어필을 많이 하죠. 근데 제가 봤을 땐 결론적으로 하나도 안 닮았어요. 뭐 예를 들면 이겁니다. 이 회사들이 최종 비교기업 선정한 결과가 뭐냐면 씨제이 씨푸드와 대상과 풀무원과 신세계푸드예요. 여러분, 딱 봐도 뭐가 닮았습니까? 그죠? 안 닮은 것 같지 않아요? 씨제이 씨푸드랑 <laughs> 대상이랑 풀무원이랑 신세계푸드가 과연 이슈몰이 하는 회사예요? 엠지세대 타겟팅하는 회사예요? 마케팅 사업부도 있겠죠. 하지만 어, 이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업력이 오래됐고 리스크 관리를 많이 하는 회사 아니었을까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최근 사 개 분기만 대상으로 합니다. 최근 사 개 분기의 재무제표를 이 회사들의 피이알을 곱해가지고 가치를 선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정한 가치가 십오 점 칠팔입니다. 자, 이십 년, 삼십 년 업력을 영위했던 기업이랑 최근 일 년만 비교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아, 물론 이거는 더본코리아를 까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아이피오 기업들의 산정 방식에 대해서 제가 너무 없-, 없어서 얘기하는 건데, 이게 왜 더본코리아는 더 리스크가 적용될 수가 있냐면 이 회사가 얘기했듯이 마케팅 여론몰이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케팅 여론몰이 하는 회사와 지금 여러분이 딱 봐도 대상 풀무원이라는 회사가 같습니까? 대상 풀무원 오너가 나와가지고 어 막 그 케이블 티비에서 요리 심사 패널 하고 그래요? 이슈몰이하고 여론몰이 특화된 회사예요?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상대적 피이알이 완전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재밌는 거 보면은 우리 사주는 청약 미달했어요. 우리 사주 청약 미달하고 그 다음에 <laughs> 그거 일반 사람들이 이제 가져가는데 기관들이랑 잘 보세요, 여러분. 우리 사주는 보호예수가 일 년이에요. 우리 사주가 보호예수가 걸려, 걸려 있는데, 아니 이렇게 어, 청약 경쟁률이 엄청나게 나온 회사에서 그 직원들이 지금 아 내가 주식을 안 받았을 걸 막 후회하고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뭐 지인은 없겠지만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그 사람들 판단이 합리적인 것 같아요. 왜? 백종원 대표가 이 년 육 개월 락업을 걸었지만 어쨌든 한 삼십 퍼센트 물량은 육 개월 후에 나오는 거예요. 백 퍼센트 락업 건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일 년 후에 주가는 육 개월 후부터 분명히 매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기관들도 확약한 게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장기 투자하겠다고. 나머지 뭐예요? 다 팔겠다는 얘기예요. 물량이 막 쏟아지는데 일 년 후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합니까? 그죠? 그리고 저는 약간 뭐 의심이라기보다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얘기 드리는 건데, 백종원 대표님도 이 년 육 개월 락업을 걸었죠. 왜 걸었을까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여론몰이 회사입니다. 그러면 여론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백종원 대표님에 대한 여론이 이 회사의 valuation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장기 투자를 위해서 난 이렇게 하겠다 얘기할 수밖에 없죠. 배당 얘기했습니다. 배당, 장기 투자. 아, 물론 좋죠. 좋은데 그거는 회사가 쌀 때, 적정 가치일 때, 저렴할 때 배당도 하고 장기 성장성을 하겠다고 했을 때 좋은 거지, 지금 흑백요리사 나와가지고 이슈랑 이슈는 다 끌어모아서 상장을 하는데 그냥 그렇게 얘기한 거는 글쎄요, 주가의 위치와 지금 시가총액이 지금 오천억 가깝게 나올 텐데 그거로 오천억에서 그 정도는 조금 약하지 않을까, 이게 제 생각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뭐 와이지 플러스가 좀 그렇잖아요. 그 뭐 어떤 음악이나 음원이나 혹은 뭐 영화가 한번 딱 터지면은 주가가 그냥 상한가 가는 테마주가 돼버렸죠. 저는 그냥 이 회사는 그냥 테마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화, 드라마가 성공하는 폭등하는 테마주처럼 그냥 백종원 대표님이 어, 어느 케이블 티비에서 뭔가 시청률이 <laughs> 많이 나올 때, 어, 그리고 뭔가 새로 할 때, 그때 분명히 이슈가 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차라리 이 회사에 대해서 장기 투자하는 것보다 앞으로 백종원 대표님이 어느 방송에 나올지 프로그램명을 조사하고 그거 잘 만들었는지 그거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분명히 프랜차이즈, 이 회사 입장에서는 프랜차이즈 개수가 많아서 포트폴리오 다변화되는 건 맞는데, 그러면 그 점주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여론몰이 회사인데 여론이 조금 안 좋아지는 프랜차이즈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연돈 돈까스 같은 것도 되게 성실하게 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자꾸 이슈가 되고 이러면, 네거티브 이슈가 되고 그러면 어, 성실하게 하는 사람이 피해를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불똥이 언제 튈지 모른다. 마케팅을 너무 의지하는 거는 양날의 검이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대상이나 풀무원처럼 이 오랫동안 자기 품질로 가는 회사랑은 완전히 방향성이 틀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구 감소에 매우 취약해 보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엠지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보다는 이슈에 민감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십 대, 십 대랑 이십 대 계속 이제 자라나는, 어, 우리 새싹들은 인구가 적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취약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경기가 안 좋아지면 반드시 외식비부터 줄이게 되겠죠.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질 때 좀 리스크가 있을 것 같고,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백종원 대표님의 방송 시청률 따라 움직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분석입니다.